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거 이씨가 모여있길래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이런 게 있어요. 막 침투 코치, 뭐 능숙한 몸싸움, 확정으로 뽑는 건가? 확정으로 주는 거 같죠, 이거를? 이게 있고 뭐 옷 같은 것도 있고 뭐 쓸데없는 거 많은데 이거는 랜덤 뽑기 느낌이죠? 저는 랜덤보다는 이거 천짜리 한번 써볼게요. 저는 재정비가 필요하니까 재정비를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! 상품 확인하기, 받기, 확인하기. 자, 어떤 거 주-, 어떤 식으로 주려나? 한 번에 까면 한 번 더 까게 되는구나. 이거 다 주네요. 사에서 십 등급. 과연 천 에프씨, 이씨를 투자했는데 어디 있을까요? 아, 여기 있다. 오, 오 등급 이상만 돼도 이거 세 개 붙잖아요? 너무 갖고 싶다. 제발. 어, 고정이네 이거는. 재정비, 몸싸움, 중원을 지배하라. 제발 십 등급 바라진 않습니다. 딱 이거 오 등급. 기에르모씨 아니면 진제씨 이런 분 한 분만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는 주지 않네요 역시. 뭐 그냥 이런 팩이었다. 그냥 사성 주는 팩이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들 즐겜 즐겜.